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금 글로벌 사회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는 부채 누적 위기에 대한 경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정부는 여러분들이 겪고 계시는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전 세계적인 대재앙에 대응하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만, 여기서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으면 안 될 것은 정부가 코로나 방역 및 경제 회생이라는 상충되는 두 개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엄청난 규모의 재정자금을 쏟아붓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가 최근에 읽었던 한 월드뱅크의 보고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글로벌 부채 누적 파고라는 제목의 보고서입니다만은 그 내용을 간략히 말씀드리면, 이 보고서는 신흥시장 개발도상국 경제에 초점을 맞춰서 지난 오십 년간에 걸친 글로벌 부채 누적 과정을 분석한 결과로 나타난 특징적인 시사점들을 담은 것입니다. 이 보고서는 천구백칠십 년에서 이천십팔 년까지 글로벌 사회에 진행됐던 세 차례의 부채 누적 사이클은 모두 금융위기로 종-, 종결이 됐고, 이천십 년부터 시작된 현재의 사이클에서는 코로나 대유행이라는 희대의 돌발 상황이 겹쳐서 각국의 부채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을 대단히 엄중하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이전의 부처, 부채 누적 사이클의 공통적인 특징으로는 첫째, 부채 누적이 이례적으로 빠르고 대단히 큰 규모로 진행됐고, 둘째, 이 과정에서 각국 정부의 효율적인 정책 대응이 긴요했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현재 우리나라의 부채 수준은 어떤 상황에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선 우리나라는 코로나 사태 발발 이전부터 기업, 개인은 물론이고 정부까지 나서서 국내외 시장에서 엄청난 부채를 끌어들이고, 끌어들이고 있던 상황이었고, 이에 대해서 각 전문기관이나 경제, 금융 전문가들이 끊임없이 경고하며 지적해오던 상황에 있었습니다.
국제금융전문기관인 아이아이에프의 발표로는 금년 일, 사분기 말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나라 총 부채 대비 지디피 비율은 삼백삼십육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추산해서 이미 세계 평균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일 년 전만 해도 이 비율이 세계 평균을 훨씬 밑돌고 있어서 그래도 양호하다는 평을 들어왔습니다만 불과 일 년 사이에 세계 평균을 상회해서 대단히 우려되는 상황으로 전락한 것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비상한 관심을 기울여야 할 부분이 바로 정부 부분의 부채 누적입니다. 사실 우리 정부는 코로나 사태 이전부터 사회복지 지출을 늘리면서 이에 늘어나는 정부 지출을 충당하기 위해서 부채를 대폭 증대하면서 예산을 짜왔던 참이었습니다. 여기에다가 코로나 사태 대응을 위해서는 엄청나게 늘어나는 정부 지출을 부채로 충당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작년만 기준으로 지디피 대비 국가 부채 비율을 추산해 보면 삼십팔 퍼센트 수준이었던 것이 금년 말에는 코로나 사태 등으로 인해서 사십사 퍼센트대를 돌파할 것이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알려지는 바로는 국제 신용등급평가사들은 우리나라의 국가부채 대비 지디피 비율이 사십육 퍼센트 수준을 넘어서면 우리나라 국가신용등급을 재평가해야 된다는 기준으로 삼고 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했던 월드뱅크는 부채란 희열에서 고통으로 이끄는 유혹의 손길이라고 경고하면서 부채 위기에 대응하는 몇 가지 명심사항을 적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건전한 부채 관리. 둘째, 훌륭한 지배구조. 셋째, 효율적인 규제 감독. 그리고 마지막으로 탁월한 거시경제 정책을 권하고 있습니다. 이들에 대해서는 더 이상 설명을 할 필요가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현대 세계 역사상 무분별하고 무책임한 포퓰리즘 정책으로 국가가 파탄에 빠졌던 사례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마는 그 중에서도 칠십 년대 초에 등장한 아르헨티나의 사회주의 정권 페론주의를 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나라는 최근까지도 국가 부채가 파탄이 나서 국제 채권단과 채무 재조정을 당하는 수모를 겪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도 이탈리아나 그리스가 이와 유사한 곤경을 겪고 있는 것은 간간히 뉴스를 통해 들어온 바입니다.
가장 극심한 포퓰리즘의 폐해를 들자면 역시 단연 베네수엘라일 것입니다. 지금 우리 정부는 어떻습니까? 코로나 사태 대응을 위해 이미 세 차례의 추가 예산을 편성한 데 이어 최근에는 팔조 원에 달하는 사 차 추경도 추석 전부터 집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는 대다수 국민들의 전화요금 지원금이 포함되어 있는가 하면 강남 유흥업소들에 대해서도 보조금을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다가 내년에는 엄청난 규모의 적자 예산을 편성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임은 쉽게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언제쯤 코로나 사태가 끝나고 경제 상황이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인지는 지금 현재로서는 누구도 점칠 수가 없는 엄중한 상황입니다. 경제 전, 경제 전망이 그렇게 불확실한 상황이라면 정부는 앞으로 당분간은 추가 지출 소요 자금을, 추가 지출 소요 자금을 계속해서 막대한 규모의 부채로 조달해야 할 것은 뻔한 노릇입니다. 정부 부채라고 마냥 공짜가 아닙니다. 현재 세대의 소비 지출을 장래 세대의 세금 부담으로 떠넘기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더더욱 부채 관리의 합리성과 효율성을 기본 덕목으로 삼아야 할 것은 당연하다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정부의 정책 결정자들은 아무리 비생, 비상 상황에 대응한다고는 하더라도 현재보다는 미래를, 당대보다는 후대를 생각하고 당파적 이익보다는 국가의 장래를 우선한다는 본령을 한시도 잃지 말아야 할 때입니다. 밖에서는 일찍이 경험해보지 못한 희대의 가뭄이 든다고 저 야단들인데 저수지에 물 한 방울이라도 가둬두어야 할 처지에 당장 재미 좀 보자고 어쩌자는 노릇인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함부로 가다가는 앞서 예를 들은 몇 개 나라들과 별로 다를 바 없는 악순환에 빠지지 말라는 보장이 어디 있겠는가 하는 우려가 깊어지기만 합니다. 마지막으로 더욱 심각한 것은 이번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상황이 전 세계 각국이 동시에 겪고 있는 공통현상이라는 점에서 보면 지금 어느 나라라고 할 것 없이 자기, 자기 앞가림도 시급한 처지라, 처지라서 여차한 경우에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줄 여유가 한치도 없는 위중한 상황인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현상으로는 오직 스스로 살아남을 방도를 마련해야 한다는 환경을 충분히 감안해서라도 현 정부는 지금이야말로 솔선해서 더욱 근신 검약하고 절제할 것을 새삼 강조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